네, 우리 서정욱 변호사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37.4 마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그 은성수 있죠?
예.
문재인 정권의 금융위원장 장관 지낸 자인데요. 이자의 아들의 병역 기피 문제인데 병무청한테 13번을 통화했으면 이거 협박한 겁니까? 뭐 청탁한 겁니까? 뭡니까?
지금 이제 저는 병역법의 공범으로 보는데요.
아, 예.
은성수 아들이 이제 2017년에 석박사 학위를 하겠다 해서 이제 허가받고 미국으로 나갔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4년 뒤에 연장 허가를 신청했거든요.
네.
연장을 영주권 신청해야 된다.
네.
근데 나중에 연장 허가가 불허됐어요.
네.
군대 때문에. 그러면 이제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불허가 됐는데 이 불허 처분에 대해서 이제 이의 신청을 하고 그 과정에 이제 13번을 청탁 전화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이 사람이 처벌을 안 받았어요.
네.
취소돼 버렸단 말이에요.
네.
불허 처분이.
아하.
따라서 이제 그걸 감사원에서 감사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병무청의 과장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제 아마 형사고발로 갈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은성수도 아마 공범으로 병역법으로 아마 처벌될 사안이다.
음.
이렇게 심각한 사안이에요.
공범입니까?
예.
근데
병역법의 방조 혐의로 이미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이 은성수가 감사원 감사에서 이게 드러났는데 감사원에다 얘기할 때는 아, 우리 아들이 우리말을 잘 몰라서 <laughs> 통역해줬다 그러던데 그 아들이 이게 석박사면은 대학은 마치고 나갔다는 뜻 아니에요?
예. 그렇겠죠. <laughs> 이런 핑계는 제가 처음 봅니다. 아들이 한국말을 잘하지 못해 대신 얘기해 준 것뿐이다. 야, 진짜 이게 핑계를 대도 대도 이거 말도 안 되는 은성수 이분이에요.
네.
이분이 1961년생인데 군산 출신이에요.
네네. 음.
군산.
음.
그리고 이제 군산고등학교 나오가 서울대 나오고요.
네.
하와이대에서 아마 학위를 했을 겁니다.
음.
행정고시 27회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파격전에서 문재인 때 2019년에 금융위원장이 된 거예요.
네.
2대 위원장입니다.
음.
문재인 때 장관급이죠.
네.
금감원장 위에 금융위원회 위원장이잖아요.
네.
근데 그 아들이 이거는 뭐 딱 보는 순간에 제가 보기에 딱 추미애 아들하고 똑같더라고요.
아, 예.
추미애 아들은 휴가 넣어가지고 휴가 노가에게 연장을 갖다 소급해가 휴가를 연장해 준 것처럼 꾸몄잖아요.
음. 음.
이것도 이게 마찬가지 미국 나가서 체류가 연장이 있잖아요.
네.
이 연장이 불허가 된 거거든. 이유가 없으니.
음. 음.
이걸 이게 이 신청하는 게 왜 불허하느냐.
음.
이 과정에 청탁이 들어가가지고 이 불허 처분을 취소해버렸다니까 병무청이.
음.
이건 이게 명백한 비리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지금 바로 감사원에서 지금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기사가.
예, 그래요. 네. 자, 김동아.
예.
이자의 학폭 의혹 우리 서정욱 변호사는 어떻게 보세요?
아, 이거는 이제 커지가지고요.
네.
학폭으로 끝났으면 이제 그냥 비난으로 끝날 거 아니에요.
음.
학폭은 이제 뭐 지금 어떻게 처벌하겠습니까?
음.
공소시효도 지났고 학폭으로만 이게 했으면 끝날 사안을 이건 또 이준석이하고 똑같아요.
네. 아하.
앞에 그런 추미애하고 똑같고요.
음.
김동아가 MBN을 고발해 버렸습니다.
네.
고소를 했어요.
<laughs> MBN을
MBN을 고소를 했다, 그 명예훼손으로.
예.
그랬더니 고소하자 말자 그 김동아한테 그 계속 맞은 친구 있잖아요.
네.
그 친구를 잘 아는 김동아의 짝꿍이 MBN에 전화를 걸어가지고 증언을 해버린 거죠.
음. 음.
자기가 이게 김동아가 그 피학생을 수시로 때리는 걸 자기가 다 목격하고 말린 적도 있고 이래서 이게 그 전화가 와버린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무고로 갑니다.
음.
이거는 이제 이건 빠져나가지 못한 무고는 MBN을 고소했잖아요.
아하, MBC가 무고당했다 이거네요.
MBN이
MBN이.
MBN을 고소를 했으니까 허위사실 유포로 명예훼손으로.
음. 음.
근데 학폭이 맞잖아요.
음.
왜? 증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기존에 4명이 있었고요.
음.
이번에 새로 증인이 나타났다.
아하.
이 말은 이제 그 무고로 김동아가 저는 배지가 달아날 가능성이 있다. 이 무고죄 큰 죄거든요.
음.
위증하고 무고가 똑같은 죄인데 허위사실 이게 사법방해 대표적인 중대 범죄입니다. 무고하고 위증은.
이 김동아는 동창생들이 이렇게 하자 정치적으로 자기하고 입장이 다르다고 동창생들이 지금 자기를 공격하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막 하고 다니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어제 양심선언 전화 온 친구 있잖아요.
네네.
김동아 짝꿍이에요.
음.
이 친구가 뭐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냐. 김동아가, 근데 김자는 빼고 동아가 이렇게 해서 친구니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걷는 것 같아서 진심으로 동창한테 사과했으면 해요.
음. 네.
국민 앞에서 뻔뻔하게 아니었다고 부정하지 말고 진짜 정치인으로 살고 싶으면 인정하고 본인이 받아들이고 마무리를 아름답게 짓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이 친구가 뭐라 했냐면 이 사건은 정치적인 내용이 아니다.
음.
라면서 이제 본질 흐리는 정쟁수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걸 강조했어요.
그래. 네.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 벌써 5명 아닙니까? 아마 이게 김동아가 빠져나가기는 이거 손바닥으로 차라리 하늘 가리는 게 더 낫지.
음.
이 학폭은 반의 친구들 다 보잖아요.
음.
이거 경찰 조사하면요.
네.
김동완에게 무고로 어떻게 겁도 없이 고소를 합니까?
음.
사죄를 해야지. 사죄를 해야지. 어떻게 고소를 합니까? 그것도 MBN을.
그게 좌파 수법 아니에요.
MBN이 큰 방송사잖아요.
일단 고소한다고 의뢰되면 다른 사람들이 그냥 다 조용해진다. 그거 노린 거겠죠.
근데 그게 개인이면 노릴 수 있는데 MBN이잖아요.
음. 음.
MBN이 거대 방송사고 그때 굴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취재력이 대단하잖아요.
음. 네네.
그리고 이제 방송사가 허위로 할 수 없는 게 김동아가 누구냐 하면 이재명하고 정진상의 연락처입니다.
음.
일반 변호인이 아니에요.
음.
이재명과 정진상의 중간에 연락처이기 때문에 아주 실세거든, 서대문갑에.
음. 예.
근데 뭐 MBN에 이번에 제대로 붙었으니 무고 고소됐기 때문에 이준석이하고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요. 자, 다음으로 가보죠. 월성원전 자료를 삭제한 그때 뭐 별명이 신내림 사무관도 나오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 무죄가 됐습니까?
야, 이거 판결 보면 진짜 이게 사법부 아직 문제다.
네. 아니 이게 어떻게 무죄가 되지?
그러니까요.
예.
1심에서는 다 유죄가 됐어요.
어.
1심에서는 다 유죄가 됐고, 근데 2심에서 갑자기 무죄로 바뀌었는데 대법원도 이게 부가 있잖아요.
어. 어. 어.
그 대법원에서 이제 그 확정됐으니까 무죄가 돼버리는데 핵심은 이제 그 두 가지인데요.
음. 네. 예.
두 가지인데 이제 그 원래 이제 이 제가 이제 감사원법 그 감사 방해한 거하고요.
네.
그다음에 그 국가 공용 컴퓨터 저장된 자료를 삭제한 거잖아요.
음.
500 몇십 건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삭제된 자료가요.
예.
자료가 이제 그 다른 컴퓨터도 있었고 또 중요한 거는 산자부에 보관돼 있기 때문에 이것만 삭제되게 완전히 은폐되는 게 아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자료는 이게 중간에 생성하는 과정에 있는 거 최종 문서도 아니고 다른 컴퓨터에도 보관돼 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공용 서류 손괴죄가 안 된다. 이게 첫째인데요.
음. 예.
근데 저는 <laughs> 그러면 이게 다른 데 있으면 다 삭제하면 안 되는지 이게 박지원이하고 또 비슷해요.
어.
서훈이 있잖아요.
어, 예.
그때 서해 공무원 이것도 이게 그 메인 국정원 메인 서버에 있으니까 파기해도 제한된다는데 그럼 말라 파기합니까?
예, 예. 네. 어.
가만히 두지.
그것도 밤에 몰래 들어가서.
그러니까요. 아니 파기할 이유가 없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메인 서버까지 뒤지려면 영장이나 복잡하니 밖에 있는 것만 파기해버리면 일단 숨길 수 있잖아.
그렇지. 예, 예.
그래서 박지원이하고 서훈이하고 그때 우리 서해 공무원 기소대가 지금 재판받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 똑같거든요.
예. 어.
아니 산자부에 뭐 메인 서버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이게 왜 삭제하느냐 말이죠.
음.
저는 이게 아무리 또 보안 이게 백업 돼 있다 하더라도 540개 정도 삭제했거든요.
예.
이게 그 1심 판결이 맞다고 저는 보면 판사들이 다 어차피 3대 3이니까 이게 첫째 이유고요.
네. 예.
더 황당한 게 두 번째 감사 방해가 왜 안 되느냐.
네.
이거는 이제 그 엄격하게 감사 절차가 모든 적법 절차를 준수한 게 아니다.
음.
특히 이제 그 구두로 감사 나겠다.
음.
구두로. 이런 게 적법하냐.
음. 음.
그러니까 감사를 하려면 이게 모든 적법 절차를 하나하나 거치되는데 그게 적법 안 하기 때문에 감사 방해죄가 안 된다. 뭐 이런 이게 지금 판결인데 이게 관행하고 전혀 안 맞는 게 그러면 이게 앞으로 감사라는 게 급박하게 할 수도 있고 완전히 뭐 수사처럼 영장이 적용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네. 예. 네네.
그렇다 보면 이게 빨리 나갈 수도 있고 한데 이걸 구두로 통보했다고 안 된다. 그러면 이게 서류로 다 언제 언제 감사 절차 밟을 다 해라는 건데 너무 이게 현실에 안 맞는 엄격한 법적 절차를 갖다 대니 감사원에서도 이게 관행과 너무 안 맞다고 지금 황당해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러면 감사원이 앞으로 직무감찰 제대로 못하죠.
거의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수사 절차보다 더 엄격하게 모든 잣대를 갖다 대고 그러면 이제 감사위원들 중에 또 좌파들도 많이 있잖아요.
예. 네네.
앞으로 이게 그 좀 심각하게 감사원이 감사가 상당히 저는 위축되지 않을까.
예, 감사원도 위축되겠지만 이걸 이제 그 감사원은 공무원 대상 감사잖아요.
네. 예.
그럼 공무원들이 이 재판 결과를 잘 볼 거 아니에요.
네.
아, 요거 요렇게 하면은 감사 피해갈 수 있구나.
네.
무력화시킬 수 있구나. 다 그렇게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감사원은 뭐 영장이나 강제조사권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감사원법에 감사를 방해하면 1년 이하 이 조항을 둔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근데 앞으로 이 조항은 거의 의미가 없어질 것 같아요.
음.
감사 방해 조항이. 이제는 이제 뭐 감사원이 저는 유명무실화 되지 않을까요? 이 판결대로 절차를 요구하면 이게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음. 그렇지.
그 절차 다 거쳐서 이게 다 하려면요.
예. 음.
따라서 저는 이번에 너무 감사원의 그 현실에 안 맞는 아마 유병호 그때 사무총장이고 지금 감사위원이거든요.
음. 예.
거기 겨냥해서 이게 이 판결 나오니까 지금 또 야당에서는 막 너 맘대로 이게 감사가 불법인 거 아니냐고 지금 난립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 문제는 지금 그럼 이거는 대법 판결이 나면 끝납니까? 아니면 뭐 재심 청구나 이런 것까지는 못 갑니까?
아, 이거는 이제 뭐 무죄니까요. 방법이 없어요. 무죄 받은 거는 재심이 안 돼요.
이 사람들은
유죄 받았을 때 이제 그
이게 자료 삭제 관련해서만 이제 무죄가 나온 거죠.
지금 이제 그 자료 삭제가 공용 서류 손괴하고요.
예, 그
그다음에 감사원법도 하고요.
경제성 조작 의혹 사건은 그것대로 있는 거죠.
아, 그거는 전혀 별개고요.
예.
그거는 이제 경제성을 조작한 거는 또 차원이 다른 문제로 수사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 밤에 몰래 들어가서 자료 삭제한 건데, 요게 감사원법도 안 되고 공용서류 손괴도 아니다.
네. 네.
그다음에 자기 사무실 들어간 주거침입도 아니다고 다 무죄난 거 보면 이렇게 판결난 것 같아요.
그게 들어간 게 개인 사무실이에요? 자기 개인 사무실?
개인 사무실만 이게 밤에 도둑처럼 <laughs> 몰래 들어가면 그 범죄 목적 들어간 건지 모르죠.
아니, 그게 아니고 다른 공무원들과 함께 쓰는 사무실 아니에요?
그렇죠. 자기 집무실이죠. 뭐 근데 산자부 집무실.
그럼 그 개인 집하고는 다르잖아.
그렇죠. 개인 집은 아니죠. 그리고 범죄 목적으로 밤에 몰래 들어간 건 맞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제가 안 된다. 예, 하여튼 이 사법부의 판결은 세 가지 점에서 전혀 납득할 수 없다. 예. 자, 넘어가겠습니다. 윤관석이를 통해서, 그러니까 윤관석이가 원래는 돈봉투 사건으로 감옥 가 있지만 입법 로비 의혹이 새로 수사 과정에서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잖아요.
예. 예.
그런데 입법 로비는 혼자 입법할 수가 없잖아요.
예.
여러 동료 의원들한테 야 이거 좀 또 도와달라고 되게 그렇게 하거든요, 의원들은.
예. 예.
그래서 윤관석을 통해서 후원금 받은 민주당 의원 8명의 명단이 확보됐다는 것인데요.
예.
이거는 법률적으로는 어떤 사안에 해당됩니까?
지금 이제 그 윤관석이 혐의가 3개인데요.
예.
원래 이제 6천만 원을 받은 게 이제 그 2년 받았어요. 6천만 원 돈을 모아왔잖아요.
예, 예.
요게 2년 이미 받았어요, 1심에.
예.
그 다음에 그 6천만 원 가지고 이제 20명한테 뿌린 거 있잖아요.
또 나눠줬죠. 예.
요거는 이제 기소가 새로 돼가 또 재판해야 돼요. 그건 별도예요. 뿌린 거는.
네.
그 다음에 이제 놓은 게 그 조사하다가 특수부 2부거든요. 반부패 2부에서 윤관석이 조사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 입법 로비가 놓은 거예요.
네네.
아마 이제 그 절수 장비, 그러니까 수도법 있죠. 수도법. 우리 물의 그 수도법을 이제 개정을 해달라는 로비입니다.
네. 네네.
이 사람이 이제 그 부품을 갖다가 절수, 그러니까 물을 전략하는 이런 이제 업체를 하는 사장 같아요. 그러니까 수도법의 조항이 하나 바뀌면 자기한테 아주 유리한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2천만 원을 윤관석이한테 주고요.
네.
그다음에 그 입법하려면 10명이 발의해야 되잖아요. 10명이.
네.
그래서 이제 그 8명한테 이제 골프 접대나 또는 이제 그 50만 원씩 후원금. 근데 요거는 쪼개기로 많이 주기 때문에 액수는 또 조사해 봐야 돼요.
예. 예.
현재 밝혀진 게 그렇다는 거죠.
예.
현재 액수는 이게 쪼개기로 여러 사람 분산 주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문제는 지금 혐의가요.
예. 예.
이게 지금 잘못했다 저는 검찰이 보는데 지금 제3자 뇌물로 윤관석이 돼 있어요.
네. 음.
여기 제3자 뇌물.
음.
근데 제3자 뇌물은 윤관석만 처벌하고 제3자는 처벌 안 해요.
아하.
예를 들어 이제 이재명이가 제3자 뇌물 성남FC하고 대북송금이 제3자 뇌물이잖아요.
음. 네네.
그럼 성남FC는 처벌 안 한단 말이에요.
아하. 예.
제3자 뇌물이라는 게 아프리카에 도와줘도 부당한 청탁하면 되잖아요. 그럼 아프리카 사람은 처벌 안 하잖아요.
음. 음.
따라서 지금으로 치면 8명을 처벌 못 해요.
음.
왜? 제3자 뇌물이기 때문에 제3자 받은 사람은 처벌 못 한단 말이에요.
아하.
근데 저는 이걸 바꿔야 된다.
네.
왜? 8명도 뇌물죄로 바꿔야 된다.
음.
지금 주위에 골프 한번 치가지고 이게 옷 벗고 뇌물 수사받는 사람 많아요.
음.
골프 한번 가지고도.
저기 아니 그 뭐죠?
직무 관련성 있으면 이게 돈 펜컴피 하나 가지고 처벌됩니다.
그 김영란법 위반.
예, 그것도 있고 그거는 직무 관련성이 없을 때 김영란법이고 이거는 직무 관련성이 있잖아.
예. 청탁금지법 위반. 음. 음.
법을 바꿔달라는 로비잖아요.
네.
그렇다면 저는 전원 8명을 이게 다 뇌물죄로 바꿔서 다 수사를 해야지 나머지는 제3자 뇌물에 제3자고 윤관석만 처벌해서는 안 된다.
음. 음.
이렇게 제가 촉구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좀 정치적인 얘기 좀 해볼게요.
예.
예, 대통령의 대국민 보고와 기자회견, 예, 어떻게 보셨어요?
예. 뭐 제가 이게 여기까지 점수 매겨, 제가 이거 생중계를 제가 YTN에서 제가 했어요. 2시간.
음,
점수 매겨달라 해가 100점 주고, 그 다음에 또 오후에 연합뉴스 갔더니 또 점수 매겨서 100점 주고, MBN 100점 주고, 그 서정욱 TV에서도 100점 주고.
아, 음, 음, 네,
근데 어제 저 MBC 나갔어요.
예.
MBC 나갔더니 100점은 안 된다 해가 90점 줬는데 왜 90 줬냐?
<laughs> 왜 100점이 안 된대? 아니, 왜 100점은 안 된대요?
아, MBC가 좌파잖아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자기들이 패널이 점수 주는 것까지 제한합니까?
뭐 안 된다기보다는 제가 MBC 기자는 질문 하나도 못했어요.
음.
MBC 기자는 질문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내가 MBC 와서는 내가 MBC 하나도 못했으니까 체면 봐서 <laughs> 10점 까줄게 90점 이렇게 제가 줬는데 뭐 우리 고성국 TV에서는 100점 줄 수 있는 거죠.
아, 그랬어요? 예. 네네. 음.
저는 그 뭐 질문도 나름대로 그 공정하게 예의를 갖춰서 질문도 군데군데 국민들이 궁금 잘 물었고요.
네. 네.
대통령이 정말 이제 그 소상하게 솔직하고 허심탄회하게 저는 대답을 했어요.
네.
그리고 대답 내용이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주장했던 거하고 거의 똑같았습니다.
음.
따라서 저는 뭐 점수를 이렇게 억지로 깔 데가 없어요.
아하.
억지로 점수를 줄일 데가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음. 특히 그 기자회견에 뭐 A4도 없었고, 그 기자들하고 사전에 질문을 이제 그 조율하는 그런 각본도 없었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보고 읽는 프롬프트도 없었다. 예, 그렇게 지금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72분간의 일문일답 이거를 완전히 윤석열 대통령 혼자서 그걸 다 소화시켜서 해냈다는 뜻이잖아요.
예.
오, 대단한 그 용량이네요.
평소에 이제 그 저번에 KBS 기자하고 단독 대담도 그렇고요.
네.
대통령이 이제 평소에 그 뭐 독서량이나 공부량 그리고 이제 여러 사람 많이 만납니다.
음. 음.
소통 안 하는 게 아니죠.
음.
평소에 그 내공이 분야별로 좀 대단하다 이렇게 그 보고 있고요.
네.
제가 이제 그 방송에서 계속 대통령의 그 소통을 좀 하라 하면서 제가 세 가지를 권유했어요.
네.
처음에는 이제 그 첫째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장 소통을 해야 된다.
음.
국민과.
네.
예를 들어 이제 시장 가서 그냥 돗자리 깔고 앉아서 직접 소통하고 농촌 가가 농민들하고 막걸리 한잔 먹으면서 이게 뭐 양곡관리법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현장에 답이 있다.
음.
현장에 직접 좀 가라. 첫째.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현장에 다 못 가는 걸 중간에 소통 매개체가 언론이잖아요.
음,
언론하고 이게 다양하게 좀 자주 만나라.
네.
필요하다면 이게 도어 스태핑도 일주일에 한두 번 해라.
네.
이렇게 그 소통을 주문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저 유튜버들 있잖아요.
음,
좀 폭을 넓히라 하면서 지금 이제 좌파들은 김어준이가 다 지배합니다.
음,
이재명이가 좀 이게 뭐 꼬이면 김어준 프로 나간다니까.
음,
김어준이가 그때 이언주하고 전현희하고요.
네, 네.
안기령이 불러놔고 차례 경례하니까 큰 절을 막 몇 번 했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는 유튜브만 나오면 이게 그냥 거구 유튜버 쪼쪼 떠들어댄단 말이에요. 그래서는 안 된다. 우리가 폭을 넓혀서 대통령은 이게 다양한 우파서부터, 그래서 고성국 박사 이야기도 했죠. 고성국 이봉규부터 이게 좀 만나서 자주 연락 듣고, 필요하면 이게 좌파 유튜브도 올라오는 사람이 있으면 부르든지 이렇게 소통을 세 가지 해야 된다.
예.
이랬는데 그 대통령이 아마 현장 간가하고요. 언론까지는 한 거고 나머지도 이게 좀 더 강화해야 된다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그 언론들이 그 다음날 그 반응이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예.
뭐 제가 본 언론 기사들 중에는 뭐 동아일보는 처음부터 뭐 폄하할 생각으로 제목을 뽑았더라고요. 예. 그러나 또 조선일보는 그 상당한 변화를 또 평가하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 대통령 기자회견 중에 이게 생방송이니까 다 댓글을 달 수 있잖아요.
네. 예.
좌파들이 막 일제히 달려들어서 내용을 듣지도 않고 시작도 이제 막 했는데 막 뭐 뻔하다, 뭐 혹 역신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중반 이후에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 언론이나 우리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 이제 그 저는 뭐 우리 우파 쪽에서 보면 이게 대부분 긍정적이고, 오늘 제가 아침에 그 칼럼을 읽었거든요.
네, 네,
조선일보의 강천석 칼럼요.
네, 네,
이분이 10명을 가지고 채점을 했더라고.
음,
근데 10명 다 점수가 옛날보다 다 좋은데 최고 점수하고 최저 점수를 버리고, 제처럼 100점 주는 최고 점수 버리고 최저 점수 버리니까 뭐 평균 보니까 한 60 몇 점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음, 네,
한 8명 점수 가지고. 아마 조선일보는 이제 그 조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다만 이제 요즘 평가가 동아일보는 이제 그 한겨레 신문보다 더하다 이런 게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어, 아, 그래요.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한겨레 신문보다 더 정부에 비판적이다 이런 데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요.
음, 네,
사설이나 칼럼을 봐도 이게 그래요.
그래요.
저는 뭐 때문인지 그 한 명, 국회의원 한 명 돼서 정연욱이라고 장예찬 지역에 옆에서 옮겨가 정연욱 하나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조선은 뭐 한 세네 명, 세 명 됐죠.
음,
따라서 이게 그런 것 때문인지 뭔지 이해는 못 하겠는데, 하여튼 계속 동아는요, 물어뜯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점수가.
네, 뭐 언론사마다 자기들 관점도 다르고 또 뭐 생각도 다르니까 뭐 다르게 할 수는 있는데 그게 민심과 너무 동떨어지면 안 되죠.
예.
그러면 소설 쓰는 거지. 예, 특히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요.
예, 그 점에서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아까 뭐 100점 주셨다고 그러셨는데 이 전국의 총선 이후에 침체된 이 분위기, 예, 이거를 완전히 좀 전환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역사적 사건이었다, 정치적 사건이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어제 제가 MBC 그 뉴스 하이킥 나와서 제가 직격탄을 날린 게 그 갤럽 조사 있잖아요.
네네. 예.
어제 갤럽이 나왔거든요.
네.
대통령 지지율이 24로 이제 계속 뭐 역대 뭐 2년차 중에는 <laughs> 최저다고.
아니, 그거 기자회견 반영이 안 된 조사 아니에요.
예.
<laughs>
그러길래 제가 그 같은 조사를 인용했죠.
예.
같은 조사 갤럽을 봐라.
네.
이재명 그때 그 같은 조사 보면 차기 지도자 조사가 나오거든요.
네네.
이재명이가 23%입니다. 1인데 23, 한동훈이가 17이고요.
아하. 음. 네네.
그다음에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왜 윤석열은 24인데 이재명이는 47 얻었는데 왜 23이냐?
음. 음.
이재명이가 지금 더 낫다니까 23%라니까 지지율이요.
음. 네.
그다음에 똑같은 갤럽 보면요.
음.
국민의힘이 34입니다.
음.
근데 민주당이 30이에요.
음.
아니 의석 많다고 자랑하지 말고 지금 우리 국민의 34가 국민의힘이고 야 민주당 너가 30%밖에 안 돼.
예. 네네.
의석 가지고 자랑할 게 아니다. 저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죠.
예, 알겠습니다. 그 배현진이 이철규와의 통화 녹취록을 공개한 것하고 또 뭐 누구죠? 박정훈이라고 뭐 아세요?
예.
저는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사람이 이제 당선인인 모양인데 이걸 또 이철규 이야기를 페북에 올려가지고 막 인신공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아까 제가 논평할 때 그랬어요. 같은 당의 의원이면 말끝마다 당원 동지, 의원 동지라는 동지라는 말을 쓰는데 동지끼리 전화 몰래 녹음했다가 녹취하고 동지끼리 뭐 페북에다가 글을 올려서 그냥 인신공격하고 이거 동지 맞냐? 어떻게 최소한의 뭐도 못 지키냐? 뭐 제가 그렇게 논평했습니다. 네, 서정욱 변호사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저도 이제 그 배현진이 정치 입문할 때 그 4년 입문할 때부터 좀 알았고요.
예, 네,
저 상당히 그 평소에 배현진에 대해서 제가 긍정적으로 상당히 방송을 많이 해줬습니다.
네, 네, 네,
실제 그 피습 당했을 때도 그렇고 상당히 그 했는데, 근데 이번 사건은 이거는 배현진이 저는 진짜 잘못했다 봐요.
네,
완전히 옛날에 그 이준석이가 왜 원희룡 그때 장관하고 자동 녹음된다 핸드폰 했잖아요.
네. 네. 뭐 그래서 뭐 공개를 하니 마니 뭐 그랬죠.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저도 이 핸드폰 쓰지만 저 녹음하는 방법도 몰라요. 해본 적이 없어요. 방법을 몰라요. 뭐 누르면 되는지도.
그거 녹음이 돼요?
뭐 삼성이니까 되긴 될 거예요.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뭐.
아니 삼성 짠잖아요. 이제 아이폰 안 쓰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그 동료 의원과 이게 대화를 녹음하는 것도 이게 문제인데 문제는 이게 녹음을 바로 그냥 뿌려버렸잖아요.
네.
좌파 언론까지 다.
음.
바로 뿌려버렸잖아요.
음.
이러면 이게 그 앞으로 이게 누가 배현진 의원하고 통화를 하겠습니까?
음.
아무도 전화 안 합니다. 아무도 허심탄회하게 배현진 의원한테 속마음을 털어놓거나 대화를 안 합니다.
네.
이거는 정치의 치명타예요. 지금 주위에 들어보면 이제 배현진 끝났다, 정치생명 이런 사람이 많아요.
음. 음. 음.
저는 물론 본인이 어떤 억울한 점이 있는지 뭐
아니 그 공개된 내용을 보면 별것도 아니야.
예. 큰 건 아니죠. 이제 SBS의 그 김태현 쇼.
별것도 아니야. 이철규 의원이 뭐 출마하겠다는 얘기도 아니에요, 거기가.
예.
하여튼 뭐, 예.
그러니까 그게 SBS 김태현 쇼에서 아마 이제 그 이철규에 나갔는데 아 옛날에는 내보고 출마라고 하더니 갑자기 출마를 또 못하게 막는 사람들이 있다, 당선자가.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김태현 변호사가 혹시 배현진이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네.
근데 뭐 그때 이철규 의원이 그냥 배현진은 아니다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말해줬으면 아무 문제는 안 생겼을 건데 아마 이제 그냥 NCND로 침묵해버린 거죠. 답도 안 하고 배현진이 묻는데 그냥 침묵하니까 배현진은 그게 기분이 나빴던 것 같아. 왜 내가 아닌데 아니란 말을 왜 안 해주고 그냥 침묵하느냐. <laughs>
<laughs> 아니, 사람 이름 얘기 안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게 아마 박정훈을 겨냥한 이철규 의원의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아니면 자기가 아니면 그만인 거지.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 뭐 박정훈하고 이제 배현진이가 남매라는 거는 다 소문이 나 있잖아요.
<laughs> 그 무슨 참대. 네.
그 두 분은 이제 거의 한 몸으로 보면 돼요.
남매라니요?
서로 이제 그냥 제일 친한 사이다.
아, 진짜 남매예요?
오빠 동생이니까. 진짜 남매가 아니고 정치적 남매. 그 정도로 이게 왜 그때 송파 갑을병 할 때 그 병에 김성룡이라고 있어요.
아.
대통령실에 또한 김성룡, 배현진, 그다음에 그 박정훈 요게 한 세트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김건식을 친해자 이런데 김건식이 공천은 됐는데 떨어지잖아요.
음. 음. 음.
이런 상황이고 아마 이게 두 명은 정치 친한데 앙금이 오래됐더라고.
음. 음.
옛날에 공천 과정부터.
음.
왜냐하면 이게 그 이철규가 인재 영입을 했잖아요. 근데 박정훈 이분이 TV조선에 이것이 정치다 진행을 했잖아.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영입 대상에 신동욱 앵커는 영입됐잖아요.
네.
근데 박정훈은 옛날에 우리 그 옛날에 김기현 대표 있을 때는 제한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철규 안 하니 그런 감정이 좀 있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뭐.
아, 정치에 이 공천 치르다 보면 뭐 원수가 뭐 여러 수십 명 생기잖아요.
예.
그렇다고 그걸 이런 식으로 합니까?
그러니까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배현진이나 박정훈이나.
참 이게 부끄럽죠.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끼리 이렇게 싸우면 안 되죠.
자, 이 시간이 다 돼서 마무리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그 8번 요 문제 탄핵 이야기를 지금 이제 그 박찬대가 계속 하고 있는데요.
네. 예. 네. 네.
지금 이제 그 옛날에 그 170석으로도 뭐 박근혜를 탄핵했다.
네.
우리가 이게 192석인데 탄핵 우리도 할 수 있다. 채상병 특검이나 뭐 안 받으면 탄핵한다.
네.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박찬대한테 그 이야기한 게 그때하고요.
네.
박근혜 때하고 지금 대통령하고 지금은 완전히 다르다. 네 가지가 다르다는 걸 경고합니다.
네.
첫째는요. 그때는 이게 김무성, 유승민 같은 배신자가 있어 탄핵됐죠.
네.
이번에는 이게 그런 배신자는 없습니다.
음.
몇십 명 끌고 갈.
음.
이게 첫째 다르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그때는 이게 언론 환경이 달랐어요. 그때는 이게 그냥 종편과 지상파만 이게 조잘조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가짜뉴스만 보도했지만 이제는 이게 자유파의 유튜브부터 진실을 밝히는 언론들이 많아요. 따라서 이게 가짜뉴스에 쉽게 안 속는다.
네.
언론 환경이 바뀌었다. 이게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 헌재 구성이 바뀌었어요.
음. 음.
이번에 또 윤 대통령이 많이 임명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탄핵이 다르다는 거.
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국민의 정치 수준이 이제 달라진 거예요.
네. 음.
국민의 정치 수준이 높아진 거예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 때는 진짜 어리숙하게 우리 국민이 속아서 이게 당했지만 이제는 이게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네. 네.
결국 박찬대의 그 170석 뭐 탄핵 운운 이거는 이제 진짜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오만 방지하면 이렇게 경고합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